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시어 기쁨으로 2022년을 준비할 수 있도록 마라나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라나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성령의 밝은 빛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직도 죄와 허물로 얼룩진 저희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제껏 성결한 마음으로 살아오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그동안 우리를 괴롭게 하던 교만과 시기와 분노와 나태함과 탐욕의 이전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2022년 올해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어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셔서 영육간의 풍요로운 삶을 더욱더 누리게 하시옵고 주님께서 주신 밝은 빛을 세상 만방에 드러내는 광명창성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과 섭리로 이곳에 광명창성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우리의 갈급한 심령에 단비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시냇물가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이 지역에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셔서 어지러운 이 세상에 빛과 소금 역할에 다하게 하시고 나눔과 드림의 행복을 전하는 광명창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과 보살피심이 늘 함께하는 365일 가고 싶은 교회 광명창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예배국과 전도국, 교육국, 봉사국, 교제국에 하나님께서 각 기관을 새롭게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맡은 바 직분에 충성 봉사할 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능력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를 인도하시는 강동규 담임 목사님께도 늘 함께 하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대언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참 기쁨과 소망이 되게 하시고 큰 은혜가 넘치는 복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방송과 드럼으로 또한 예배를 돕는 권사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정상을 또 다해서 간식으로 섬기는 가정도 있습니다. 주님 넘치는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고 각자의 형편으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도 기억하시어 독일한 은혜를 내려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누림과 드림과 행복을 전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의의 호심경을 취하라, 의의 호심경을 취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은 품위를 지켜주는 교양이라기보다는 생명을 담보로 한 전쟁입니다. 교양은 독서나 영화 감상, 또 여행과 인간관계에서의 윤리의식 등을 토대로 해서 얼마든지 쌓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그 어디에서도 생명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바로 생명을 보호받고 또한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생명을 담보로 한 전쟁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에베소서에서 결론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를 펜팔이나 또는 연애 편지를 받아보듯이 그렇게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편지는 그야말로 전쟁에서 사용되어지는 작전 명령서와 같게 여겨졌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받아보는 모든 사람들이 작전 수행 중에 무사하기를 바랬습니다. 편지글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모든 사람들이 무사하기를 바라면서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서는 유대인은 물론이요 이방인, 그리고 가정에서는 남편과 아내, 또한 부모와 자녀들, 그리고 상전과 종에 이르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전해져야만 했던 서신입니다. 전쟁에서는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되는데 모든 지체들이 전쟁을 잘 이겨내기를 바라는 간절한 바울의 소망이 에베소서에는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전쟁터가 되었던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가 어떤 도시입니까? 고대 7대 불가사의라고 여겨지는 초대형 신전인 아데미 여신의 신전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 신전의 길이가 120m이고 폭이 60m이고 높이가 20m가 됩니다. 120년에 걸쳐서 건축이 이루어진 신전입니다. 당시의 건축술로 이만한 대리석 건축물을 완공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적으로 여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7대 불가사의가 된 것입니다. 건축하기가 매우 까다로웠을 텐데 120년 동안 이 신전 공사가 쭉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그 도시에 아데미 여신이 주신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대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면서 분명히 이 무모한 건축에 대한 이견이 충분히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공사가 계속해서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도시에는 아데미 여신이 모든 사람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있었고 사람들 또한 아데미 여신을 절대적으로 신봉하면서 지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아데미는 풍요와 번영을 이루어주는 신입니다. 아데미 여신의 힘이 강력하게 느껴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에베소라는 도시 자체가 항구 도시입니다. 바울 당시에 에베소는 3대 거항 중에 하나로 불리어진 상업 도시입니다. 자연히 사람들이 몰리고 온갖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도시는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베소는 당시 로마, 알렉산드리아, 안디옥과 함께 정치적으로도 유력한 자들이 함께 거하고 있는 메가시티였습니다. 그러니 도시의 화려한 발전이 당연히 아데미의 은공이다라고 충분히 여겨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에베소 지역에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전쟁이었습니다. 교회의 고난과 승리를 다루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2장에 등장하고 있는 7교회 중에 하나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는 거짓된 것과 악한 것과 끊임없는 싸움이 이루어지던 대혈전이 이루어지던 도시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전쟁을 하는 것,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작전 명령서를 전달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 작전 명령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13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작전 명령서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철저하게 무장하고 그로 인해서 적을 대적해야 된다라고 하는 지령이 적혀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의의 호심경이라고 하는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을 참고해서 의의 호심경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고 또한 의의 호심경을 취한 자가 갖게 되는 힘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의의 호심경을 취함으로써 신앙의 안전지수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의 호심경을 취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의의 호심경을 취하기 위해서 호심경이 무엇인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호심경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호심경을 번역을 해보면 가슴을 보호하는 갈아서 만든 금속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갑옷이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이 갑옷은 예전 성경에서는 흉배라고 번역을 해가지고 배와 등을 보호하는 장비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병사의 가슴과 등을 칼과 화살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장비가 바로 호심경입니다. 이 장비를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착용해야 할 때 그것은 바로 의로움이다라는 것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띠는 진리이고 호심경은 의로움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권사님께서 기도하시는데 진리로 허리띠를 차기까지는 기도하셨습니다. 이제 이후로 하나하나 아이템이 더해질 때마다 이제 모든 것을 또 하나님께 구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호심경은 의로움입니다. 그렇다면 이 의로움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성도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의롭게 될 수 있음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참된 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자신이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스스로 의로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의롭게 살 수 있다라고 자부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자부하곤 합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자신의 의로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을 보니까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아무리 9개의 법을 잘 준수한다 할지라도 하나의 법이라도 어기면 그 사람은 결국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슴막이가 칼과 화살을 잘 막는다고 할지라도 한 번만 뚫리면 그것으로 우리의 생명은 위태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의 불량만 발생해도 전 대원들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고 사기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은 생명을 담보로 한 긴박한 현장입니다. 따라서 생명을 보호하는 방어 장비를 탄탄하게 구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년 전에 우리나라 군인들이 입는 방탄복이 총알에 뚫린다라는 문제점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젊은 청년들을 병역 의무를 감당키 위해서 국가에 맡긴 부모 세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일 후로 방탄복에 대한 전면 교체 작업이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방탄복이 너무 무겁다라는 이유로 사병들의 불만 아이템 2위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가볍고 그로 인해서 또한 총알을 막아줄 수 있는 신소재가 개발된다면 혁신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보다도 전쟁 대치 상황이 하루속히 종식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하기 전까지 우리 장병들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최고의 장비들을 구축해 놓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호심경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깨지거나 뚫리는 일이 없이 철저하게 심장을 보호해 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한 번의 뚫림이 즉사로 이어지는 치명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들어내는 의는, 스스로 만들어내는 의는 너무 쉽게 찢어지거나 뚫리고 부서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만일 우리가 한 번에 하루에 한 번씩만 죄를 짓는다라고 가정을 해볼 때 1년이면 365번의 죄의 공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80평생을 산다고 가정하면 29,200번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가슴막이가 과연 있겠습니까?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합니다. 한 방울의 낙숫물에도 바위는 패인다고 합니다. 조금의 틈만 벌어지면 그것으로 가슴 방어구는 그 기능을 다 하는 것입니다. 가슴 방어구가 기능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장비를 착용해 본들 이미 그 병사의 생명은 위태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는 이처럼 견고하지도 않고 영구성도 떨어집니다. 심지어 단 한 번의 죄로 와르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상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의가 이 의가 아닙니다. 여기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의가 되어야만 합니다. 빌립보서 3장 9절에 보니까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보호를 받을 때에 비로소 생명의 안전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유효기간은 영원해지는 것입니다. 영원히 깨지지 않는 가슴 보호대를 착용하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 곧 영원한 삶을 보장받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의의 호심경을 취하게 되면 우리는 어떠한 힘을 갖게 됩니까? 우리가 의의 호심경을 취하게 되면 첫째로 우리는 담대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들어주신 의와 우리가 만들어낸 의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 그 인간을 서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도 하나님을 어느 정도 닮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닮은 모습을 두고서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공유적 속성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도 이 현세를 살아가면서 사랑을 하고 또 진실을 좋아하고 지혜를 발휘하고 선을 추구하곤 합니다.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닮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원하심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는 영원한 의입니다. 우리의 의는 유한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사단의 궤계를 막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는 결국 깨지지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따라서 모든 사탄의 모든 정죄와 비난과 비판을 다 막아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온전히 발견될 뿐입니다. 때문에 늘 담대할 수 있습니다. 보호막이 깨지지 않는데 어찌 불안해하겠습니까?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치고 눈보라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하우스 안에 화초는 꽃을 발하고 싱그러움을 더하기 마련입니다. 예쁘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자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의 농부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모든 병충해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잘 자라도록 보호해 주십니다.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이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는데 우리는 전투하는 모든 순간 담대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거룩함을 발휘하게 됩니다. 호심경은 우리를 구별된 주님의 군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붙이다라는 말이 마치 여기저기 몸에다 갖다 대면 부착되는 어떤 그러한 모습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엔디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에서 en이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뭐뭐 안으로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호심경은 붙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그 안으로 넣는 것입니다. 이것을 쉬운 말로 하면 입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당시로 말하면 군복입니다. 겉에 입음으로써 전쟁을 하는 병사들 간에 어느 진영에 서 있는 병사인지를 분명하게 구분케 해주는 군복이 되는 것입니다. 군사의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의의 호심경은 결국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호심경은 구별된 자로서 그리스도의 편에 서 있는 군사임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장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부끄러운 죄들을 자꾸만 들춰내면서 우리의 자격 여부를 비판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사람인 게 확실하냐? 그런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맞느냐? 그런 행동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기는 하고 있는 것이냐? 그리고 내 자신 또한 사탄의 그 말과 같이 너무나도 내 자신이 형편없고 부족하고 초라하게 보여지다 보니까 사탄의 말에 공감을 하게 되고 또한 사탄의 비난에 죄의식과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왠지 부끄럽고 떳떳하지 못하게 여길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서 사탄을 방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고서 그리스도로 보호받으면서 사는 그리스도의 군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 8절과 9절에서는 말하기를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를 받아서 그리스도 안에서만 자신을 진정으로 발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 주님과 함께 영적 전쟁에서도 결코 주눅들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승리의 깃발을 들고 앞장서 가시는 그리스도 예수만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승리를 보장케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용감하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주님의 군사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